안녕하세요, 코인이슈입니다. 삼월 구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지금 비트가 반등이 좀 왔어요. 예, 근데 문제는 뭐냐, 어, 알트코인들이 예, 소수만 좀 올라갔지, 예, 나머지는 예, 거의 못 올라갔습니다. 저희가 진입한 것만 봐도 예, 크게 올라간 게 없죠. 샌드박스, 디센트럴랜드, 어, 메타디움 얘는 그냥 갖고 가면 된다 했죠. 제가 세력들이 계속 올린다고 조금씩. 그래서 목표가 달성하면 나오면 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. 아직 목표가 달성은 안 했습니다. 그러니까 계속 가져가시면 되고, 폴카닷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많이 못 올랐고, 예, 엔진코인도 많이 못 올랐습니다. 예, 근데 이따가 또 오늘 많이 올라간 걸 보겠지만, 그나마 좀 비트가 오를 때 영향 좀 비슷하게 받은 건 니어 프로토콜이다. 어, 이따 함께 보시면 딱 느끼실 겁니다. 그 외에는 이제 알트코인들이 거의 뭐 많이 못 올라갔는데, 문제가 뭐냐, 예, 비트는 잘 올라와서 지금 아직 어, 올라가는 도중인 것 같아요. 횡보하는지 뭐 자리 잡아주는지 이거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입니다. 지금으로 봤을 때는 그냥 현재 진행형 올라가고 있는 중으로 보고 있고, 음, 어쨌든 매물대를 딱 뛰어넘긴 했어요. 근데 문-, 문제는 뭐냐, 또 다시 내려올 수도 있다. 이거를 쫙 당겨서 봐도 어, 이제 이 매물대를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를 뚫고 올라가느냐, 아니면 여기에 부딪혀서 다시 내려오느냐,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부딪혀서 다시 내려오느냐, 이거를 좀 핵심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여기에서 더 못 올라가고 이 자리를 좀 지켜주다가 내려올 것이냐. 저는 예, 내려올 거라고 일단은 판단이 돼요. 이 심리적으로 봤을 때 지금 올라간다? 이거는 말도 안 되거든요. 아직은 그렇게 많이 힘든 구간이 아니었다, 아직까지는. 그러니까 세력들이 예, 몇 번 더 예, 내렸다 올렸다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아, 올려주면 반대로, 제 예, 의견 반대로 올려준다면 오히려 다행이긴 하지만 크게 상승은 못할 거다. 하지만 올려준다면 오히려 뭐 thank you긴 하죠. 회복을 하긴 할 테니까. 저희가 이제 진입한 게 예, 좀 많이 못 올라가긴 했죠. 근데 늘 말하고 있는 게 비트코인이 올라가서 자리만 잡아준다면 빨리 올라가고 늦게 올라가고의 차이지 어쨌든 회복은 하게 된다. 근데 제가 앞에서 말했던 최악의 상황, 비트가 올라갈 때는 조금 올라가고 비트가 내려갈 때는 똑같이 내려가면 그런 안 좋은 상황이 나타난다면 물론 저희한테는 좋은 상황이죠. 왜냐? 물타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만약에 제가 말했던 대로 비트가 올라갈 때 조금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똑같이 떨어지고 그런다면 저희가 어 생각한 물타기 라인까지 알트코인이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아. 어 저는 확실히 그 방향을 좀 원하고 있고 그렇게 되길 좀 바라고 있습니다. 물론 제 바람과 반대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좀 지켜봐야 알 것 같아요. 어쨌든 한 시간 봉은 괜찮지만 일봉은 예, 여전히 올려주긴 했지만 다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는 자리. 어쨌든 오천삼백삼십오만 원을 예, 뚫고 올라가느냐, 뚫고 올라가서 잘 버텨주느냐, 아니면 여기처럼 다시 또 뚫고 올라갔다 바로 내려올 거냐, 이거를 좀 봐야겠죠. 일봉은 여전히 하락세고 주봉도 하락세입니다. 일, 일봉에서 예, 좀 변곡이 오긴 했지만 이 정도 가지고 아 이제 상승 시작이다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. X. 그러니까 한 시간 봉에서 변곡이 왔지만 여기서 어떻게 자리를 잡아주고 얼마나 더 올라가느냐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어쨌든 분위기는 좀 변했지만 아직은 예, 하락해도 이상하지 않는 자리다. 그러니까 좀 시간을 보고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저희가 진입한 거 어, 하나씩 보면 샌드박스 예, 많이 회복 못 해줬죠. 예, 일봉 주봉은 생략할게요. 어차피 다 안 좋아서 일봉 주봉은 생략하겠습니다. 한 시간 봉만 봐도 딱 느낄 수 있는 건 예, 하락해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차트다. 어쨌든 변곡이 오긴 했지만 딱 여기 이 매물대 딱 걸려서 다시 또 어, 내려 가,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영향을 받고 좀 내, 내려 박았기 때문에 어, 일단 비트가 올라간다면 이 자리를 좀 유지해 주겠지만 비트가 흘러내린다면 회복은 별로 못 해줬지만 또 떨어지겠죠. 그러니까 어, 일단은 저희가 예, 물타기 할 라인까지는 아직 안 왔으니까 더 갖고 가시길 바랍니다. 디센트럴랜드도 비슷합니다. 회복은 해줬지만 딱 이 매물대에 걸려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. 내려오진 않았지만 횡보를 하고 있고 어, 일단은 네, 더 지켜봐야 됩니다. 아직은 물타기 할 때 아니고 네, 진입할 때도 아닙니다. 메타디움은 그냥 갖고 가시면 됩니다. 그냥 비트의 영향 상관없이 자기 뭐 갈 길 가는 것 같아요. 뭐 어떻게 그림을 그려줄지 모르겠지만 아직은 목표가 달성 안 했고 얘는 그냥 갖고만 있으면 됩니다. 알겠죠? 폴카닷 같은 경우도 예, 어느 정도 예, 좀 올려주긴 했지만 또 여기 매물대 또 걸려서 어, 비트 따라 횡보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네, 물타기 할 때도 아니고 예, 진입할 때도 아닙니다. 얘는 그냥 좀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 엔진코인 같은 경우는 예, 회복세가 좀 다른 코인에 비해 다른 코인들도 예, 많이 못 올라갔지만 어, 얘는 더 못 올라간 것 같아요. 어, 어쨌든 예, 떨어져도 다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고 아직 물타기 할 때도 아니고 예, 진입할 때도 아닙니다. 그리고 오늘 많이 올라간 코인 한번 보면 니어프로토콜, 그나마 비트가 여기서 횡보하는 것처럼 하, 움직이다가 비트가 올라갈 때 예, 거의 비슷하게 올라가준, 많이 올라가준 알트코인 중 하나입니다. 하지만 얘가 좋다고 할 수 없다. 물론 여기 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못 뚫고 예, 올라간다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예, 니어프로토콜 투자하고 계신 분은 참고하시길 바라고요. 웨이브 같은 경우도 예, 자리를 잘 잡아주긴 했습니다. 올려서 딱 여기 전고를 뚫을랑 말랑 예, 뚫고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내려와서 뚫을랑 말랑 하고 있지만 아직은 뭐 큰 흐름이 없지만 여기를 못 뚫는다면 얘는 못 올라가요. 얘를, 여기를 못 뚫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직은 네, 진입할 때도 아니고 좀 더 지켜봐야 되고, 저스트 같은 경우는 아홉 시, 열 시? 아, 아홉 시에 이십팔 퍼센트 쫙 올렸네요. 네, 이런 게 바로 세력이 진입한 겁니다. 여기서도 보이죠. 여기서도 보이고 여기서도 보이고. 네, 네, 거래량도 네, 장난 아니죠. 주변에 있는 거래량에 비하면 이런 게 세력들이 예, 만든 차트입니다. 이런 차트는 그냥 패스해라. 그리고 예, 스테이터스 넷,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, 얘도 보시면 메타디움처럼 이렇게 조금씩 올려주고 이렇게 하다가 지금 또 많이 올렸죠. 이런 식으로 메타디움도 갈 확률이 있다. 세력들이 계속 건드는 이유가 있어요. 어느 정도 예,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그런 거를 잘 보시고 진입할 기회를 잡아서 하시면 어, 좋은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. 예, 그리고 메타디움이 딱 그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어, 지금 현재 <clears throat> 저희가 진입한 코인이 좀 많이 못 올라갔죠. 예, 그래가지고 어, 다른 일반 코인들은 어떻게 됐을까? 예, 거의 뭐 한번 둘러볼게요. 크게 올라간 것도 없고 지금 차트가 너무 제각각이고 비슷한 거는 예, 그냥 비트 따라가는 것들 비슷한 거. 근데 비트 따라 많이 못 움직인, 예, 거의 뭐 이런 조금만 올리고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이런 걸 봤을 때는 예, 아직은 세력들이 예, 쉽게 놔주려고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비트를 계속 따라서 움직이는 거는 잠시 세력들이 손을 놓고 매크로를 돌-, 돌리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조금 많이 힘드시겠지만 아직은 네, 물타기 할 때도 아니고 어, 세력들의 움직임도 거의 보이지 않고 비트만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데, 문제는 비트가 상승할 때는 조금 올라가고 비트가 떨어질 때는 거의 동일하게 비트 따라서 떨어지는데 회복은 잘 못 해주고 있다. 이 말은 즉 예, 계속 차트가 떨어질 거란 말이죠. 알트코인이 저희가 진입한 거. 그러니까 조만간 예, 그 기회를 잡아서 물타기를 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어, 그때까지 예, 좀 잘 참고 현금을 계속 모아가시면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들 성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세요.